그 다음 두 번째, <clears throat> 이 다가구나 주택은 갖고 오지 말라 그러는데 더 많아요, 여기 지금. 반 이상이 다가구 주택 빌라야. 갖고 오신 거니까 할 수 있는 건 해보겠는데, <clears throat> 요번 거는 또 강승모 씨 거예요. 이천십팔 타경 팔천칠백육십구 번. 강승모 씨는 계속 안 오셨고, 아, 요걸 갖고 왔네요. 육억 육백짜리가, 육백짜리가 이억 팔백 될 때까지 안 나갔습니다. 요건 주목해 줘야 되는 건데, 난 원래 권리 분석하는 걸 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는데, 갖고 오는 것마다 권리 분석이 복잡한 걸 갖고 와요. <laughs> 내가 안 좋아하는 걸 갖고 와. 근데 무슨 이유와 사연이 있는 거야. 육억 육백짜리가 음, 사억 구천구백에 먹었다가 미납했어. 문제가 생겼다는 얘기 아니야? 문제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이억 팔백까지 떨어졌어. 이제 눈치를 채갖고 사람들이 안 들어옵니다. 그럼 어떤 걸까? 이렇게 되고 나면 보증금이 이십 퍼센트로 올라가는 거 알죠? 이십 퍼센트야. 여기는 그래. 딴 데는 삼십 퍼센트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이십 퍼센트로 진행합니다. 이런 실수하지 말라. 조심하라. 이 뜻이거든요. 이렇게 집인데 <clears throat> 도로에서부터 약간 들어가서 본체를 지었어요. 이렇게. 아, 대지네요. 오십팔 점 구팔팔, 약 오십구 평이고, 음, 주택은 삼 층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가구. 다가구라는 것은 다세대랑 틀리죠. 다가구는 주인이 한 사람이에요. 한 사람이고 방은 여러 개일 수가 있죠. 근데 이제 그 세를 넣을 목적으로 아마 다가구를 많이들 짓는 걸로 알고 있고, 다세대는 한 채 한 채마다 그 독립된 집입니다. 한 가옥이에요. 그죠? 이런 건 주로 세를 받을 분들이 많이 이런 걸 선호합니다. 세. 다가구 주택, 아참. 그리고 다가구 주택은 도로의 폭이 사 미터면 허가가 나요. 근데 다세대는 전국으로 다 똑같지는 않지만 거의 똑같습니다. 건축법에 의해서 육 미터 이상 도로가 돼 확보를 해야만 허가가 나는 거야. 그래서 다세대를 짓는 땅의 가치가 더 높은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음. 자, 이렇게 돼 있는데 문제는 요 공두용, 이상규, 최미경 씨가 전부 다 뭐예요? 대항력이 있다는 뜻이에요. 여기 보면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입니다. 저당권 날짜를 보니까 이천십팔 년이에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다?
대항력이
대항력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다 내가 인수해야죠.
인수해야 되는데 확정일자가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배당금
배당해서 받아가는 거야.
근데 배당에서 못 받아간 나머지 분, 금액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인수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좀 봐야, 한번 봐봐. 이렇게 쭉 떨어져갖고 이억 팔백까지 됐으면 배당 받아갈 금액도 이억 팔백밖에 없다는 거 아니야. 못 받아간 건 내가 다 물어줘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안 맞아? 여기서 의문이 있는 사람, 이해가 안 가는 사람. 전번에도 내가 유튜브에서 이걸 해, 찍었는데 똑같은 실수를 하는 게 나온 거야. 여기서 못 받아간 금액 약 이억 팔백이라 하더라도, 썼다 하더라도, 이걸, 이 금액을 내가 썼다 하더라도 이 사람들이 받아갈 금액의 합계가 오억 천이잖아. 오억 천. 오억 천이면은 나머지 삼억 부분에 대해서, 삼억 천에 대해서 내가 물어줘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럼 이억을 썼어도 결국은 오억 천을 다 맞춰주려면 삼억 천이 들어가야 되니까 오억 천팔백이라는 돈이 내가 내야 되는 거야. 그쵸? 여기까지가 일 차 검토입니다만은 이 검토가 다 끝난 게 아니야. 자세히 봐야 돼, 이거. 그냥 보려면, 권리분석 보려면. 자, 여기 보니까 건물 등기가 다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토지 등기가 나와. 그죠? 그럼 건물 등기를 봤을 때는 근저당이 늦었죠. 뭐보다? 임차인들보다 늦었단 말이야. 근데 검, 토지 등기로 들어가 보니까 근저당이 더 빠릅니다. 같은 회사, 검단 신협. 이것도 검단 신협. 같은데 건물은 느린데 땅이 빠르다는 거야. 좀 묘한 그런 권리 분석을 해야 될 문제가 된 거야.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재판부에서는 어떻게 해야 돼? 합리적으로 생각해봐. 건물, 땅값과 건물값을 분리해서 계산을 해볼 수밖에 없는 거야. 그죠? 그러면 여기 보면은 땅값이, 땅값이 여기 나오죠? 삼천, 삼억 칠천사백사십으로 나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먼저 근저당권자한테 지급을 해야 되겠죠. 맞아요, 안 맞아요? 그 다음에 건물분에 대해서는 임차인한테 또 먼저 해야 될 겁니다. 복잡한 계산으로 나가는 거예요, 이제. 그런데 삼억 칠천사백으로 계산해도 안 될 거야, 아마. 왜? 낙찰가는 또 그보다 낮은 금액으로 할 거 아닙니까? 그럼 만약에 오십 퍼센트의 낙찰이 됐다고 치면 이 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계산해야 될 거야, 감정가에. 그렇죠? 일억 한 팔천 정도, 팔천오백 이렇게 되겠죠. 그걸 다 지급하게 되는 거지. 누구한테? 근저당권자한테, 검단, 검단 신협한테 주게 되는 거야. 그럼 이제 그렇게 주고, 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건물값에서 이 사람한테 주게 되겠죠. 임차인들한테. 그럼 임차인은 당연히 다 못 받으니까 못 받은 거는 또 역시 낙찰자가 물어줘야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들어갈 사람이 없을 가능성이 많죠. 자, 이렇게 되면 임차인은 여기서 평생 살아야 돼. 낙찰이 안 되니까. 어? 평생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이건 뭐 무슨, 무슨 격, 속담으로 얘기를 해야 되나요? 그냥 싫어도 거기 살아야 되는 거야, 평생. 인천, 여기, 인천이 여기 어디죠? 아, 성남시 수정구 복적동에서 이 빌라에서 평생 살아야 돼. 아니면 다 포기하고 나가든지, 임차권 등기하고 나가든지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 이제 복잡한 마의 그 구렁텅이에 빠지면 팔자가 바뀌는 거야. 평생 나는 여기서 산다. 그런 팔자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경매인으로서 이대로 살아야 되나? 방법은 없을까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임차인 때문에 못 들어와, 아무도. 못 들어오니까 쭉 떨어져 가지고 정지가 되기 전까지, 즉 경매 집행비용까지 안 나오면 정지시켜버립니다. 그 다음에 이, 이, 이 사람, 채권자가 십 원도 못 받아갈 경제가 지경이 되면 또 정지시킬 수 있죠, 판사가. 그 전까지, 한 이천만 원 될 때까지 기다려. 기다렸다가 임차인 셋이서 이 물건을 받아. 그 시세를 써갖고 왔어요. 이제 누가? 강승모 씨가. 예상 시세가 시장조사를 해봤대요. 해봤더니 육억 팔천삼백 정도는 받을 수 있다. 이 집, 집이. 음, 시세가. 그럼 내가 이천만 원 정도 떨어졌을 때, 경매 비용 나올 때, 채권자가 좀 더 갖고, 갖고 갈 수 있을 때, 이 세 사람이 이걸 받아. 얼마야? 이천만 원에. 받아서 팔어. 팔면 얼마 받아? 육억 팔천 받는다는 거 아니야. 셋이 나눠 가지면 어때요? 자기 보증금은, 자기 보증금은 충분히 나오죠? 좀 남겠죠? 음, 그런 식으로 탈출, 탈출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게 탈출해서 임차인들은 임차인대로 살고, 어, 은행은 비록 돈 천만 원밖에 못, 못 받아가겠지만, 그러니까 은행들이 그 바보 된 거야, 그죠? 은행 직원 잘려야지 잘못하면 <laughs> 이렇게 돈 주고 나면 땅에만 받아, 땅에만 받아 해놨으니까. 토, 어, 건물은 순위가 늦잖아. 은행은 망한 거야. 은행 이런 사람들은 빨리 정리해줘야 돼. 은행 망하게 했으니까. 물론 이거 가지고 더 깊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나 이런 거 싫어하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해야지, 너무 골치 아픈 거 손대지 않는 게 낫다니까. 그 시간에 좋은 거 골라서 하는 게 나아요.
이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낙찰을 꼭 하고 싶다. 그러면 일억 팔, 육억 팔천 받는다니까 한 이천만 원대까지 기다렸다가 낙찰을 받으면 우리가 오억 천을 물어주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오억 천을 물어주게 되면 우리가 총 들어간 돈은 뭐 오억, 오억 한 삼천 정도 들어가는 거죠. 물론 세금 같은 게 있으면 또 빠져나갑니다. 그럼 더 들어갈 수도 있어요. 세금 계산을 해보면 <clears throat> 당해세가 뭐 있나 볼까요? 세금을 가압류 아니죠. 세금은 아니죠. 세금은 없는 걸로 보여지니까 세금 더 이상 없다면 오억 삼천 주고 내가 이걸 사서 육억 팔천에 팔면 조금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이렇게 어려운 거 갖고 와갖고 묻는 것도 엄청 많이 물어봤어요. 뭐 옆에 가천대학교가 있어서 뭐 세어하우스로 좋다는 둥 임대인 잘 나갈 거야 이러는데 그게 지금 그 걱정할 때가 아니야 이게 지금. 응? 이 정도로 끝낼까 합니다. 그 다음 이천십구 타경 오만 삼천구백이십육 백오십칠 기 곽희선님. 예, 곽희선님, 이건 어떻게 갖고 오셨나요?
예. 보니까 좀 재미도 있고 공부할 가치가 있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물건 종별은 농지로 돼 있는데 여기가 다 도로로 지금 돼 있더라고요. 사람도 다니고 차도 다니고 좀 사거리, 오거리로 돼 있더라고요. 임장을 가보니까. 그런데 이런 경우에 제가 어, 농취증이 이게 필요한지, 경매를 제가 할 경우 농지증이 필요한지가 궁금하고요. 예, 그리고 나중에 만약에 제가 경매를 낙찰받았을 때 어떻게, 어떤 식으로 이거를 물건을 뭐, 그러니까 집, 그, 팔아야 하는지라고 해야 되나?
음, <clears throat> 그 도로, 이게 도로입니다.
예.
쉽게 말해서 현황 도로. 서류상, 문서상은 답 이렇게 돼 있죠. 사도라고 그러죠. 사도. 공도는 아니고 사도인데 이제 공도화가 된 것 같은 모습이에요. 모습이야. 일단 가치가 이렇게 다 각각 달라요. 예를 들어서 도로의 가치는 보통 삼분의 일, 일반 땅의 삼분의 일을 저 보상 금액으로 정합니다. 보상할 때 삼분의 일. 그런데 그 삼분의 일이 다 똑같은 게 아니라 여기같이 현황은 도로인데 문서에는 답이야. 그럴 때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를 책정합니다. 좀 올라가는 거죠.
삼십 퍼센트라는 건 뭐냐면 문서에도 도로고 현황도 도로는 삼십 퍼센트밖에 안 준다 이 말이야. 일반 땅에 비해서. 보상할 때 보상 가격을 말하는 거야. 근데 이거는 도로는 도로지만 서류에는 아직도 답으로 남아있다. 그럼 좀 올려준다는 얘기죠. 한 사십 퍼센트 준다는 얘기야. 이런 사도 중에서 제일 많이 주는 게 보통 어떤 걸 많이 주냐면 옛날 박정희 대통령 때 저 소용했던 땅들, 새마을 도로라고 흔히 말하는 새마을 도로는 한 육십 퍼센트까지를 지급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뭐 거의 강제성 있게 뺏었기 때문에 그때를 생각해서 육십 퍼센트까지 보상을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도로도 다 틀리다는 걸 아셔야 돼. 이 도로는 이 가치를 보면 지금 <clears throat> 이 표준 공시지가를 뽑아봐야 되겠죠. 어. 공시지가의 사십 퍼센트 계산을 하시면 내가 보상받을 거 예측되는 거야. 사십 퍼센트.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조금 더 주는 거야, 한 십 퍼센트. 또 이런 것도 있어요. 현황은 도로가 아닌데, 도로가 아니야. 근데 다, 닭같이 보이고, 전같이 보이는데, 현황은 서류엔 도로로 돼 있어. 그런 것도 있겠죠. 거꾸로. 그것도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를 주고. 음. 다 도로면 아까 말했지만 삼분의 일밖에 안 주는데, 좀 더 준다. 보상일 경우 그렇다는 얘기야. 개인한테 팔면 아무도 안 사. 누가 사겠어, 이걸. 개인은 안 산단 말이야. 그렇다고, 자, 이, 내가 내 땅을 너희들이 쓰니까 너희들이 내 돈을 두고 돈을 달라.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있을까 없을까? 경우가 다 틀리죠. 예를 들어 이게 어디 막힌 도로, 저 가면, 가니까 끝이 막혀 있어. 막힌 도로를 내가 갖고 있는 도로가 있다고 쳐봐. 그럼 내가 막말로 이렇게 차단막을 쳐서 못 들어가게 해. 돈 줘. 이거 신문에 났던 사건입니다. 돈 줘. 아니면 막 싸워. 귀찮아서 막 주, 주고 가는 사람도 있고, 만 원씩 주고 가는 사람도 있고, 통행을. 그게 막 신문에 나고 그러니까 경찰서장까지 떴다는 거 아니야, 거기에. 이거 하는 놈들이 아주 독한 놈들이야, 도로 주인이. 그러니까 뭐 못 가게 멱살 잡고 그러니까 살 수가 없잖아. 자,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 막힌 도로는 이 도로를 쓰는 사람이 특정돼 있다는 거야. 맞아, 안 맞아? 그 돈을 요구할 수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근데 이렇게 사방이 터진 도로야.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이 다닐 수 있어. 이거 특정할 사람이 있어, 없어? 없으니까 받을 데가, 청구할 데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일반인한테는 못 팔아. 그죠? 팔 수 있는 대상자가 없다는 거야. 그렇지만 이런 데가 만약에 보상이 되면은 아까 말한 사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다. 땅값에, 보통 옆, 옆에 땅값에 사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다. 근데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일정 평수가 넘으면 딱지도 받을 수 있다. 재개발 같은 데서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런 거까지 융통성 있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이런, 이런 땅도 고, 고르려면은 그런 걸 가려서 골라라. 그러면 상당한 나한테 부가가치가 있다. 도로라고 분양권 안 주는 게 아니에요. 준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냥 현금 보상으로만 받을 경우는 별거 아닌데 딱지가 나오면 횡재하는 거야. 횡재. 평수도 제한이 있어요. 이십구 평 이상이래야 완벽합니다. 이십구 평. 어디 가도 통용되려면 이십구 평 이상이래야만 딱지가 나와요. 옛날에는 삼십 제곱미터가 나오면 딱지가 나오는 경우가 있었죠. 왜? 무주택자한테. 근데 지금은 그게 없어지는 바람에 제일 마음 편한 건 이십구 평 이상이다. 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처음 듣는 소리야? 가만, 저기 진짜야? 아니야? 이렇게 쳐다봐. 재개발 공부 많이 해야 돼요. 재개발이 앞으로 우리나라는 수백 년 재개발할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나라뿐만 아니야. 집이 낡으면 수도권에 이렇게 모여있잖아. 어디든지 수도권에. 그렇다고 시골로 가려면 갈 거야? 시골 갈 거야? 아, 가. 가시는 분도 있어. 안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다 재개발할 수밖에 없어. 응? 그래서 인프라가 좋은 데에서 계속 모여 산다. 서울 땅값이 안 떨어지는 이유가 그거야. 도로, 뭐 땅을 살려면 잠깐만 서울에 사는 이유가, 강남이 비싸고 용산이 비싼 이유가 저 인프라가 제일 좋고 교통이 제일 좋고 교육도 좋고 이런 데서 사는 거죠. 자, 그 정도로 도로, 도로니까 이게, 예, 질문, 예, 먼저 하시면 돼요.
예, 아, 여기 보니까 선순위가 근저당인데 그 밑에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가 돼 있어요. 이 사람이 본등기를 할 수 있는 그 권리가 이렇게 여기 소멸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어떤 사람은 이 질문 좀 바보 같은 질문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나 저거 평, 평소에 궁금했어 이런 사람도 있어. 그죠? 이런 기회에 확실히 알아들어야 되는 게, 날짜가 제일 빠른 거, 그걸 따지는 거잖아. 빠른 게 근저당이라고 그랬잖아. 그렇죠? 근저당, 저당, 압류, 가압류가 나올 경우에는 그, 그, 그거를 포함한 그 밑에 있는 순위들은 전부 다, 권리들은 전부 다 어떻게 된다? 말소된다라고 배운 대원칙이 있잖아요. 그 대원칙에서 전혀 벗어날 게 없어. 그냥 없어지는 거야. 말소. 뭐 할 수 없지. 이미 근저당이 앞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음, 이렇게 근저당 같은 게 이미 설정되어 있는 데다가 가등기를 걸어봤자 소용없다. 아, 여러분도 권리행사를 할 때 마찬가지야. 근저당에 설정되어 있는데 내가 얘한테 무슨 권리행사를 하려고 가등기를 그 후순위로 걸어. 걸 필요도 없는 거, 지는 거잖아요, 이거. 그죠? 음, 그걸 오늘 참고로 다 아셔야 돼요. 권리 분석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자, 이천십구 타경. 아, 질문. 예. 마이크 갖다 드렸어요?
현황은 도로인데 어, 등기상엔 대지예요. 그런데 한 세 집 정도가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럴 때는 보상을 받을 수 있나요?
새 집.
예.
내 땅인데, 그 도로가. 야, 이제 구체적으로 나오니까 내 실력이 안 나올 수가 없네. <laughs> 자, 아까는 일반적인 얘기를 했어요. 통과되는 도로냐, 막힌 도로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걸 가지고 돈을 만들려면은 확인, 확인 사살이 필요해. 내 땅이 과연 공부상, 즉 문서상 도로로 돼 있느냐, 안 도로, 도로가 안 돼 있느냐가 중요하잖아. 띄워보면 보통 도로라고 돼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도로로 돼 있죠. 억울해. 내가 언제 저걸 도로를 줬지? 준 적이 없어. 줬다면 돈이라도 받았어야 되는데 돈 받은 적이 없어. 억울해. 그렇죠? 그러면 도로대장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도로대장. 도로대장을 다 띱니다. 떼어서 도로대장에 내게 등재가 안 돼 있으면 아직도 내가 주장할 수가 있다는 거야. 비록 땅으로 길을 주고 있었지만. 근데 도로대장에 등재가 돼 있으면 아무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다. 마지막 도로대장을 확인하라. 권리를 주장하고 싶으면 뭘 확인하라? 도로대장을 확인하라.